수요 예배에 잘 오셨습니다. 우리 이렇게 손을 내밀면서 따뜻하게 따뜻하게 서로 인사 나눌까요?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예. 날씨가 갑자기 많이 추워졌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자리에 나오신 우리 성도님들 그 누구보다 주님께서 기뻐하시고 귀 받아주실 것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아멘. 아, 오늘 이제 갈라디아서 강해 설교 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어, 우리는 사도 바울이 지은 이 갈라디아서를 통해서 복음이란, 어, 참된 복음이란 무엇이며 복음이 왜 중요하며 복음이 우리에게 어떠한 영향을 미치는지, 우리의 삶에 어떠한 영향을 미치는지에 대해서 계속해서 알아보고 있습니다. 어, 지난주 설교에서 복음은 어떠한 행동이나 율법의 준수나 할례의 행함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인이라 칭함을 받아 구원을 얻게 되는 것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때문에 사도 바울은 베드로가 이방인들과 식사를 하다가 야고보에게서 온 형제들, 즉 유대주의적 사고방식을 가지고 있는 유대 그리스도인들이 오자 식사 자리를 떠난 것을 크게 책망하였던 것입니다. 왜냐하면 베드로는 분명히 예루살렘 회의에서 이방인들도 율법의 준수나 할례 행함이 아니라 오직 믿음으로 그리스도인이 된다는 것을 주장했고, 그것이 사도들에 의해 맞다고 확정되고 공표되었기 때문이죠. 따라서 베드로는 이방인과의 식사 자리를 피할 이유가 전혀 없었던 것이죠. 그런데 그가 식사 자리를 떠나면서 그것이 결국 식사 구례, 즉 율법을 지켜야 한다는, 즉 율법을 준수해야지 구원에 이를 수 있다는 것을 행동으로 보여주는 꼴이 되므로 사도 바울은 베드로를 크게 책망하였던 것이에요. 사도 바울은 베드로를 크게 책망함으로 이방인이든 유대인이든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을 얻는다는 진리를 확증시키고 강조한 것이죠. 오늘 본문도 지난주 설교의 연장선상에서 이어가고자 합니다. 사도 바울은 이렇게 갈라디아 사람들에게 질문하죠. 우리 삼 장 오 절 말씀을 찾아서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에게 성령을 주시고 너희 가운데 능력을 행하시는 이의 일이 율법의 행위에서냐 혹은 듣고 믿음에서냐. 율법의 행위입니까? 믿음입니까?
예, 맞습니다. 믿음이죠. 율법의 행위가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우리는 성령을 받아 그리스도인이 되어 구원을 얻게 되는 것이죠. 이것은 앞서 갈라디아서 일 장, 이 장을 통해 사도 바울이 내내 강조하였던 복음의 진리입니다. 그런데 이제 사도 바울은 그 진리의 근거를 구약에서, 구약 성경에서 찾아 제시하죠. 우리 육 절 말씀을 찾아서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그것을 그에게 의로 정하셨다 함과 같으니라. 이 갈라디아서 삼 장, 삼 장 육 절 말씀은 창세기 십오 장 육 절 말씀을 인용한 것으로 구약의 대표적인 인물인 아브라함이 의인이 되는 근거는 하나님을 믿는 것이라고 명확하게 나와 있습니다. 율법의 순종이나 할례 행함이 아니라 아브라함도, 아브라함도 하나님을 믿음으로 의인이라 칭함을 받아 구원을 얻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유대주의자들은 하나님의 백성에 들어가기 위해 할례가 요구된다는 주장을 지지하기 위해 아브라함도 할례를 행하였음을 그 예로 들었습니다. 우리 창세기 십칠 장 구 절에서 십사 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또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그런즉 너는 내 언약을 지키고 네 후손도 대대로 지키라. 너희 중 남자는 다 할례를 받으라. 이것이 나와 너희와 너희 후손 사이에 지킬 내 언약이니라. 너희는 포피를 베어라. 이것이 나와 너희 사이의 언약의 표징이니라. 너희의 대대로 모든 남자는 집에서 난 자나 또는 너희 자손이 아니라 이방 사람에게서 돈으로 산 자를 막론하고 난지 팔 일 만에 할례를 받을 것이라. 너희 집에서 난 자든지 너희 돈으로 산 자든지 할례를 받아야 하리니 이에 내 언약이 너희 살에 있어 영원한 언약이 되려니와 할례를 받지 아니한 남자 곧 그 포피를 베지 아니한 자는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니 그가 내 언약을 배반하였음이니라. 유대주의자들은 방금 읽으신 창세기 십칠 장을 근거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할례를 명하셨으며 그의 후손들 또한 할례를 행함으로 구원을 얻게 된다고 주장하였습니다. 그들은 아브라함의 믿음보다 그의 순종을 강조했죠. 자신의 아들 이삭을 모리아산에서 번제물로 바치려고 했던 순종을 유대주의자들이 그들의 유대 문헌에서 자주 언급하는 것도 순종, 즉 행위를 강조하는 것이에요.
바울 또한 아브라함의 그 순종을 무시하지 않습니다. 다만 믿음의 결과로 순종하는 삶이 나타났다고 이야기합니다. 분명한 것은 바울은 대표적인 유대인들의 혈통상의 조상인 아브라함도 그의 행함이 아니라 율법의 준수가 아니라 오직 믿음으로 구원을 얻는다는 것을 구약을 통해 말함으로 유대주의자들의 주장을 정면으로 반박해 더욱더 율법이 아니라 믿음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믿음으로 그에게 의를 주셨다는 창세기 십오 장 육 절 말씀에 이어서 아브라함과 하나님 사이에 맺은 횃불 언약이 나옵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많은 후손과 땅을 약속하시면서 그 징표로 아브라함과 언약을 맺는데 그것이 바로 횃불 언약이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삼 년 된 암소와 삼 년 된 암염소와 삼 년 된 숫양과 삼비둘기와 집비둘기 새끼를 가져오게 하시고 새를 제외한 짐승을 둘로 쪼개어 마주보게 하였습니다. 해가 저물고 밤이 되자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과 언약을 맺어 주시죠. 우리 창세기 십오 장 십칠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해가 져서 어두울 때 연기 나는 화로가 보이며 타는 횃불이 쪼갠 고기 사이로 지나더라. 횃불로 상징되는 성령 하나님께서 쪼갠 고기 사이로 지나면서 아브라함과 언약을 맺어 주십니다. 고대 근동의 언약은 언약 체결의 두 당사자가 함께 두 개로 쪼갠 짐승 사이를 지나감으로 그 언약이 비로소 체결됩니다. 이는 언약을 파기할 경우 둘로 쪼개진 짐승처럼 죽을 것임을 암시하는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맺은 이 횃불 언약에는 오직 성령 하나님께서 쪼갠 짐승 사이를 지나가십니다. 언약 당사자인 아브라함과 함께 두 짐승 사이를 지나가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께서 홀로 두 짐승 사이를 지나가심으로 이 횃불 언약은 오직 주님께서 강권적으로 아브라함과 맺어주신 언약이 되죠. 무엇을 의미하는 것입니까? 아브라함이 쪼갠 두 짐승 사이를 지나가지 않았으므로 아브라함은 사실상 그 언약 파기에 책임을 지지 않게 됩니다.
즉 아브라함의 하나님 말씀에 대한 순종으로 어떠한 행동으로 하나님과의 언약이 맺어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강권적인 은혜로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언약을 맺어주신 것이에요. 따라서 하나님과 아브라함 사이에 맺어진 횃불 언약에는 어떠한 율법의 준수나 할례 행함이 언약 체결의 조건으로 들어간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강권적인 은혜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그의 후손들까지 구원을 허락하신 것입니다. 이 횃불 언약이 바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믿음으로 그에게 의를 주셨다는 확실한, 아주 확실한 증거가 됩니다. 즉 유대인들의 혈통적 조상인 아브라함도 그의 할례 행함이나 율법의 준수가 아니라 오직 믿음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구원을 허락받았으므로 하물며 이방인은 더군다나 그들의 율법 준수나 할례 행함이 구원의 조건이 되는 것이 더욱더 아닌 것이 되죠. 유대인이나 이방인 모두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의를 얻어 구원을 받게 됩니다. 아브라함도 믿음으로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된 것처럼 이방인들도 오직 믿음으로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는 것이에요. 우리 갈라디아서 삼 장 칠 절에서 구 절 말씀 찾아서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런즉 믿음으로 말미암은 자들은 아브라함의 자손인 줄 알지어다. 또 하나님이 이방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로 정하실 것을 성경에 미리 알고 먼저 아브라함에게 복음을 전하되 모든 이방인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믿음으로 말미암은 자는 믿음이 있는 아브라함과 함께 복을 받느니라. 이방인인 유대 이방인은 이방인은 유대인인 아브라함의 혈통적 자손이 아닙니다. 하나님 말씀을 알지도 못하였고 따라서 말씀대로 행하지 못하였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혈통이 아니라 율법의 준수가 아니라 할례의 행함이 아니라 오직 믿음으로 이방인들도 아브라함의 자손, 즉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된다고 말씀하십니다. 앞서 언급했던 횃불 언약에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맺어주신 그 언약의 복을 그의 자손들에게까지도 주신다고 하셨습니다.
우리 창세기 십오 장 십팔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날에 여호와께서 아브람과 더불어 언약을 세워 이르시되 내가 이 땅을 애굽 강에서부터 그 큰 강 유브라데까지 네 자손에게 주노니 곧 겐 족속과 그니스 족속과 간못 족속과 헷 족속과 브리스 족속과 르바 족속과 아모리 족속과 가나안 족속과 기르가스 족속과 여부스 족속의 땅이니라 하셨더라. 아브라함의 후손들에게 하나님께서는 땅과 복을 주시는데 이것은 궁극적으로 구원을 의미합니다. 즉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의 어떠한 행위나 순종이 아니라 그의 믿음으로 구원을 주셨고 아브라함의 자손들에게까지도 구원을 주십니다. 그런데 그 아브라함의 자손이 누구냐고 하면 혈통적인 그 유대인의 혈통을 가지고 태어난 자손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가 바로 아브라함의 자손이라고 하는 것이에요. 때문에 만약 혈통적으로 아브라함의 자손인 유대인이라고 할지라도 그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다면, 믿음이 없다면 아브라함의 자손이 아니게 되는 것입니다. 물론 혈통적으로 유대인들은 아브라함의 자손이 맞습니다. 하지만 복을 받는, 은혜를 받는 아브라함의 자손이 아니게 되는 것이죠. 쉬운 성경으로 우리 갈라디아서 삼 장 칠 절 말씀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여러분은 믿음으로 사는 사람이 참 아브라함의 자녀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믿음으로 사는 사람이 참 아브라함의 자녀가 되고 그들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을 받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모든 사람이 그를 통해 복을 받으리라고 약속하셨습니다. 갈라디아서 삼 장 팔 절의 인용 구절인 창세기 십이 장 삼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원래 우리 교회 표죠. 한번 크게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우리 한 번 더 힘차게 힘차게 소리내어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아멘.
창세기 십이 장 삼 절에서 모든 민족이 아브라함으로 말미암아 복을 얻게 된다고 말합니다. 아브라함의 혈통인 유대 민족뿐만 아니라 그 어떤 다른 인종의 그 어떤 다른 민족이라고 할지라도 예수님을 믿으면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어서 복을 얻게 되는 것이죠. 유대인이든 이방인이든 차별 없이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우리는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어서 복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만약 유대인이라고 할지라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으면 아브라함의 자손이 받는 복을 얻게 되지 못하고 저주를 받게 됩니다. 우리 갈라디아서 삼 장 십 절에서 십이 절 말씀 찾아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무릇 율법 행위에 속한 자들은 저주 아래에 있나니 기록된 바 누구든지 율법책에 기록된 대로 모든 일을 항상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저주 아래에 있는 자라 하였습니다. 또 하나님 앞에서 아무도 율법으로 말미암아 의롭게 되지 못할 것이 분명하니 이는 의인은 믿음으로 살리라 하였습니다. 율법은 믿음에서 난 것이 아니니 율법을 행하는 자는 그 가운데서 살리라 하였느니라. 이 구절은 아브라함의 그 믿음을 가진 자들이 얻는 복과 대조를 이룹니다. 믿음이 아니라 율법의 행위에 속한 자들은 저주 아래에 있다고 합니다. 율법 행위에 속한 자들이 저주 아래에 놓이게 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우리는 그 누구도 율법을 완전히 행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율법 행함이 이루어지는 조건은 언제나 모든 율법을 백 퍼센트 반드시 행해야 된다는 것이죠. 그런데 애초부터 그것은 불가능하기 때문에 율법을 행함으로 구원을 얻는다고 믿는 사람들은 그 율법의 저주 아래에 놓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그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가 빠지지 않게 되는 유일한 방법이 단 한 가지 있습니다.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우리 갈라디아서 삼 장 십삼 절에서 십사 절 말씀 함께 찾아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기록된 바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에 있는 자라 하였습니다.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아브라함의 복이 이방인에게 미치게 하고 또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말미암아 성령의 약속을 받게 하려 함이라.
예수님께서 우리를 대신하셔서 율법의 저주를 받으심으로 우리는 그 율법의 저주에서 벗어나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게 됩니다. 율법 아래서 생명을 얻는 유일한 길은 율법의 모든 규정을 지키는 것입니다. 그런데 모든 율법을 언제나 백 퍼센트 행하신 분이 단 한 분 계십니다. 누구십니까? 바로 우리 예수님이십니다. 우리는 그분을 믿음으로 그분과 연합하여 그분이 율법을 행하심으로 성취하신 의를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비로소 그 율법의 저주에서 해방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율법의 저주로 인한 사망의 형벌을 우리를 대신하셔서 받으셨습니다. 율법을 지키지 못하면 죄가 됩니다. 유대인들의 율법인 토라에 육백십삼 가지의 계명이 있는데 육백십이 가지를 완벽하게 지켜도 한 가지를 지키지 못하면 죄가 됩니다. 따라서 우리 모두는 사실상 죄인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그 죄를 예수님께서 대신 십자가 형벌을 지심으로 속량해 주신 것이에요. 속량이라는 뜻은 몸값을 받고 죄인을 풀어 자유인이 되게 해준다는 뜻입니다. 율법의 저주 아래 놓여 있었던 죄인이었던 우리의 몸값을, 죄값을 예수님께서 대신 자신의 죽음으로 치르시고 우리를 율법의 저주에서 해방시켜 주신 것이에요. 율법의 저주는 설사 율법을 애초부터 모른다고 할지라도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율법을 몰라서 못 지켰다고 핑계를 댈 수도 없습니다. 유대인도 율법을 완전히 행할 수 없기에 율법의 저주에서 벗어날 수 없고, 이방인도 율법을 몰라서, 애초부터 몰라서 행할 수 없기에 율법의 저주에서 벗어날 수 없습니다. 처음부터 그 누구도 율법의 저주에서 벗어날 수가 없는 것이죠. 그러나 그 이방인에게도 예수님께서는 차별 없이 복음을 전해주시고 구원의 길, 영생의 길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이방인인 우리가 이렇게 예수님을 믿고 구원을 허락받은 것은 온전히 예수님의 은혜, 그 크신 사랑 때문입니다. 우리 십사 절 말씀을 한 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십사 절 말씀입니다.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아브라함의 복이 이방인에게 미치게 하고 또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말미암아 성령의 약속을 받게 하려 함이라.
예수님께서는 믿는 모든 자에게 차별 없이 복음을 전해주시고 그 복음으로 말미암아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복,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해주셨습니다. 우리는 구원받을 수 있는 그 어떠한 조건도 충족시키지 못합니다. 우리는 구원을 받기에 너무나도 무능력한 존재이고 죄인들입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 그러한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셔서 이방인인 우리에게까지 그 구원의 은혜가 미칠 수 있도록 하여 주시고 영원한 생명을 주십니다. 올해 우리 교회 표어는 축복의 통로이죠. 그런데 우리가 축복의 통로가 되기 위한 길은 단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오직 예수님을 진정으로 진정으로 만나고 예수님이 주시는 은혜로 채워져야 합니다. 내가 은혜로 채워질 때 그 은혜가 넘쳐서 다른 사람에게도 흘려보내는 축복의 통로가 될 수 있죠. 오늘 이 수요일 밤 예수님의 은혜, 그 크신 예수님의 사랑, 차별 없이 부어주시는 그 예수님의 사랑을 생각하고 기억하고 경험하는 우리 모든 주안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